안녕하세요. 하루에 삼십만 원 벌기입니다. 오늘 장 십이월 오일 장 관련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어, 외국인과 개인을 샀으나 기관이 팔면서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테마주들이 좀 힘을 싣는 모습을 초반에 보였었는데요. 어, 중국에서 요소수 판매를 뭐 중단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뜨면서 어, 케이지케미칼과 어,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거의 이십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쭉, 어, 힘을 냈으나 어, 마지막에 정부에서 대응을 잘할 것이다라는 추, 추측성 기사들이 뜨면서 이렇게 십 퍼센트를 반납하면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이 테마가 살아서 갈지는 조금, 어, 의문이긴 하고요. 그리고, 어, 다른 테마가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 관심이 많, 많은데요. 어, 지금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 돌파할 것이다, 아니다라는 의견이 분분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조정받는 모습 보이면서 우리 기술 투자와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흘러내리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지금 사람들이 일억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어, 이렇게 테마주 자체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살짝 움직였는데도 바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 보이고 있어서 조금 투자하시는 분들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조금 특이한 거는 중국 폐렴인데요. 어, 이건 어저께도 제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어, 오늘 또 안철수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관련주들이 조금, 어, 움직일 듯 했으나, 어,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근데 마지막에 메가이씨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말아 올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제약주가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신풍제약부터 해서 제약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죠. 그래서 내일까지 흐름이 이어갈지 아니면, 어, 뭐 일시적으로 또 이 또한 테마로 살짝 움직이고 다시 내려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주라는 것 자체가, 어, 테마가 계속 살아서 가야 되는데 중국이, 어, 코로나 때처럼 지금 심각하다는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긴 해서, 어, 이 부분을 계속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이게 전염병이라는 게 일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퍼져나가는 거다 보니까, 어, 우리가, 어, 조금 주의는 기울여야 될 것 같고요. 뭐 주식하고 상관없이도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항상 마스크 잘 쓰시고 그리고, 어, 면역력 잘 키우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는 테마주들이 많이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게 내일 관련해서 또 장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면, 어, 또 테마주 관련해서 중심으로 어, 상승, 하락, 뭐 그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오늘도 미국장을 봐야겠죠? 미국장 잘 보시고 내일도 성투하시고, 어, 하루에 삼십만 원 꾸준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 모두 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